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충남도가 KTX 천안아산역 인근에 프로야구 경기와 K-팝 공연 등이 가능한 국내 최대 규모 돔구장 건립을 추진하겠다고 나섰습니다. 2031년까지 1조 원을 투입해 5만석 이상 규모의 돔구장을 세운다는 건데 프로야구 경기 유치 가능성은 물론 재원 마련 등을 두고 회의적인 시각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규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기자회견을 열고 천안 아산 지역의 미래형 복합 문화체육 공간 조성 구상을 내놓았습니다. 프로야구 경기는 물론 K-팝 공연 등을 개최할 수 있는 5만석 이상의 국내 최대 규모 돔구장을 짓겠다는 겁니다. 김 지사는 이른바 천안 아산 돔구장을 KTX 천안 아산역에서 도보로 10에서 20분 거리에 위치한 20만 제곱미터 부지에 2031년까지 1조 원을 투입해 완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비와 눈, 더위와 추위에도 영향받지 않는 365일 시민의 문화 공간이자 다양한 행사를 유치할 수 있는 대한민국 모두의 복합 여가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현재 국내 돔구장은 16,000석 규모의 서울 고척 스카이돔이 유일합니다. 김 지사는 한국야구위원회와 협의해 연간 프로야구 30경기 이상을 개최하고 나머지 150에서 200일가량은 K-팝 공연 등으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프로야구 경기 유치 가능성에 대해서는 특정 구단에 얽매이지 않는 방식으로 충분히 해결 가능하다고 답했습니다.
독립경기를 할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한 예를 들어서 KBO하고 협의해서 각 그 팀들이 1년에 한 두서너 게임씩만 여기서 이렇게 하는 그런 형태로 가게 되면은요, 적어도 한 30경기 정도는 나오리라 이렇게 보고요.
또한 사업비는 민간 투자 유치, 국비 확보 등 다각적인 재원 조달 방안을 검토해 도민 부담을 최소화하겠다며 다음 달부터 부지 선정과 타당성 조사 용역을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최근 김영환 충북지사도 청주의 돔구장 추진을 선언하는 등 지자체장들의 잇단 행보가 지방선거를 앞둔 셈법이라는 비판도 나옵니다.
천안아산역 복합환승센터에도 8천억의 민자가 필요합니다. 곧 이어서 1조 원의 민자 사업을 추진한다는 것은 선거를 앞둔 정치적 노림수로밖에.
김 지사는 돔구장은 선거와는 무관하고 오랫동안 생각했던 일이라며 충남도 주도가 아닌 전문 기업이 참여해 운영하는 형태로 추진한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MBC 뉴스 최규희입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는 대전 충남 행정통합과 관련해 우리의 입장을 담은 서한문을 대통령에게 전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도청에서 연 기자회견에서 정치권을 압박하고 도민의 요구를 설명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다라며 여야 국회의원들에게도 같은 내용의 서한문을 보낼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전 충남 특별시 설치 및 경제과학수도 조성을 위한 특별법안이 지난 9월 국회에 제출된 가운데 김 지사는 특별법이 12월까지는 통과돼야 내년 선거에 반영할 수 있다라며 여의치 않다면 내년 2월까지는 처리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석유화학산업의 부진으로 고용 둔화가 지속되는 서산시가 경북 포항과 함께 고용위기 선제대응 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이번 지정으로 서산 지역 재직자와 실업자, 자영업자는 국민 내일 배움카드의 지원 한도와 수강료 지원율, 직업훈련 생계비 대부 한도가 모두 상향됩니다. 또 실업자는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국민 취업지원제도에 참여할 수 있고 사업주도 고용유지지원금과 직업능력개발 지원율을 우대받게 됩니다. 건양대병원이 보건복지부로부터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 등록기관으로 지정됐습니다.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는 19살 이상 성인이 임종과정에 있는 환자가 됐을 때를 대비해 연명의료 중단 등에 대한 의사를 밝힌 문서로 희망자는 병원을 방문해 전문 상담을 거쳐 의향서를 작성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등록기관에서 작성된 의향서는 법적 효력을 갖게 되며 본인 의사에 따라 언제든 변경하거나 철회할 수 있습니다. 홍성군의 고향사랑 기부제 누적 모금액이 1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홍성군은 전체 8,036명 가운데 10만 원 이하 기부자가 7천여 명으로 대부분을 차지했고 100만 원 이상 고액 기부자도 48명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개인과 기업, 단체, 공공기관 등 다양한 주체의 참여가 꾸준히 이어진 결과라며 기부금을 취약계층 지원과 미래세대 투자 등 자립기반 마련에 활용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세종시가 심각한 재정난에 허덕이면서 교부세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에 이재명 대통령도 공감한 바 있는데요. 세종시가 교부세를 추가로 확보하고 지역의 균형 잡힌 발전을 위해 세종 북부 지역에 행정구를 신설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세종시는 올해 정부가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을 지원하기 위해 지급하는 보통교부세 1,100억여 원을 확보했습니다. 전국 시도 가운데 가장 적고 광역자치단체 중에 인구 등의 규모가 비슷한 제주도의 6.4% 수준에 불과합니다. 세종시는 기초자치단체가 없는 단층제 행정구조라 교부세 배정에 불이익을 받는 것입니다.
정부가 보통 교부세를 광역과 기초로 나눈 중층제에 기반해 내주기 때문인데 이재명 대통령도 이런 지적에 일리가 있다며 공감했습니다.
기초자치단체에 해당하는 교부세를 교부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재정 운영에 한계가 왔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때문에 세종시 출범 이후 쇠락하는 조치원 지역을 중심으로 기초자치단체인 행정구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됩니다. 최근 10여 년 사이 세종시 인구는 2배 넘게 늘었지만 조치원 지역의 인구는 오히려 10% 넘게 줄었습니다. 세종 북부 지역과 인구 규모가 비슷한 예산군이 1년에 3천억 원 가까운 교부세를 받는데 이 정도만 확보해도 지역 발전을 도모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구청이 생기면 행정 기능이 확보되고 인구가 늘어 빠른 도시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행정에 필요한 사무실들이 쭉 다시 늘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상가라든지 이런 게 이제 활성화가 되고, 그럼으로써 지역 경제가 이제 활성화가 되는 거죠.
세종시도 행정구가 새로 생기면 기초자치단체에 할당되는 교부세를 추가로 받을 수 있다며 현재 전면 개정을 추진하는 세종시법에 행정구 신설을 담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
최민호 세종시장이 간부회의에서 무인 교통단속으로 발생한 교통범칙금을 지방세로 전환하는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현행 도로교통법상 무인 교통단속으로 생긴 범칙금은 국고에 귀속되지만 제주도는 지난 2006년에 신설된 예외 조항으로 연평균 90억 원의 범칙금을 지방재원으로 지원받고 있습니다. 세종에서는 지난해 95억 원의 무인교통단속 범칙금이 발생했습니다. 세계적인 방산 항공기업 에어버스의 핵심 연구 공간인 테크허브가 싱가포르, 일본 등에 이어 전 세계 네 번째로 대전 도룡동에 들어섰습니다. 대전시는 에어버스와 업무 협약을 맺고 카이스트와 대덕특구 내 연구기관 등과 연계한 실질적인 기술 교류에 협력할 계획입니다. 에어버스 테크허브는 미래 항공기 기술과 첨단 통신 등 핵심 기술 역량을 활용해 사업을 출시하는 핵심 연구 공간입니다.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세종집무실 등이 들어설 국가상징구역의 도시설계 공모 과정에 국민참여투표가 실시됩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은 국내 설계 공모 최초로 국민이 직접 선택하는 국민참여투표를 오는 22일부터 일주일 동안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민 누구나 온라인을 통해 가장 선호하는 공모작 3개를 투표할 수 있으며 상위 3개 작품에는 가점이 부여돼 전문가 심사 결과와 합산해 상위 5개 작품을 선정한 뒤 2차 심사를 거쳐 다음 달 12일 최종 당선작이 결정됩니다.
카이스트와 서울대 공동연구팀이 포플러 나무의 열 조절 방식을 본떠 여름에는 더 시원하고 겨울엔 더 따뜻한 열 조절기를 개발했습니다. 이 장치는 포플러처럼 수분의 증발 응축에 따른 잠열 조절과 빛의 반사와 투과를 이용한 복사열 조절을 동시에 할 수 있는 하이드로겔 기반의 기술입니다. 실외 실험 결과 기존 냉난방 소재보다 여름에는 3.7도 낮게, 겨울에는 3.5도 이상 높게 온도를 유지했으며 연구팀은 앞으로 건축 외벽이나 지붕 등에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지역의 주요 이슈를 인물을 중심으로 풀어가는 투데이 초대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방 우선, 지방 우대 원칙을 거듭 밝히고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도 박차를 가하겠다고 최근 밝혔죠. 오늘은 혁신도시로 지정됐지만 기관 이전 혜택은 보지 못한 대전 동구의 박희조 구청장 모시고 현안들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동구청장입니다.
네, 혁신도시도 그렇고 또 대전 역세권 개발 사업도 지구지정 20년이 다 되도록 좀 지지부진한데요. 언제쯤 원도심 활성화의 중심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역세권 개발의 핵심인 복합 2구역에 대한 구체적인 이제 사업 계획이 나왔고요. 이번 주 중에 대전시와 그리고 또 한화건설이 대전 시민들 대상으로 사업 설명회를 이제 드디어 이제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복합 2구역을 비롯한 역세권 개발이 어떻게 이제 펼쳐질 것인지, 또 그로 인해서 우리 대전이 어떻게 좀 변할 것인지에 대해서 아마 구체적인 계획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좀 됩니다.
네, 대전 동구도 사실 인구 소멸 관심 지역인데요. 동구만의 인구 위기 극복 해법 있을까요?
인근에 있는 중구하고 또 대덕구와 같이 인구 감소 관심 지역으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상황을 굉장히 심각하게 좀 받아들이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올해 초에 저희 동구에 인구정책과를 좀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정책과에서 인구 관련된 많은 아이디어와 이 정책들을 좀 많이 좀 시행하고 있는데요.
네, 인구 감소 해법으로 대전시와 충남도가 행정통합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저는 원론적으로 좀 찬성 입장입니다. 우리 대전과 충남이 통합이 되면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인구가 이제 360만 명이 되는 수도권 중심의 일극에서 다극 체제로 전환되는 그런 획기적인 그런 좀 상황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아마 지금 새로운 이재명 정부에서도 새로운 이런 지방 정부에 대한 이런 이름도 새로 좀 명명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새로운 정책을 하고 있는데 큰 흐름에서 저는 그에 좀 부합하다고 좀 보고 있고요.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대전의 앞선 기술력 또 R&D 역량 그리고 또 충남의 좋은 기업 환경이 결합하면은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가 좀 날 것 같고요. 단지 지금 법안이 지금 국회에 지금 제안돼 있고 또 시민들 또 여러 가지 정치권에 대한 그런 설득 노력은 꾸준히 해야 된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또한 동서 교육 격차도 오랜 숙제인데요. 어떻게 풀고 계십니까?
네네. 특히 천동의 인구가 참 많이 늘어났는데요. 그래서 천동중학교를 신설을 해서 내후년 27년도에 이제 개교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동부의 아이들 영어 교육을 좀 증진시키기 위해서 글로벌 드림 캠퍼스를 드디어 내년 2월 달이나 3월 달에 좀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어린이 청소년 영어 도서관을 좀 설립하고요. 동네북네 북카페라고 해서 요즘 북카페가 유행인데 총 6개를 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유성에 있는 그 수학문화관을 제2 분원을 저희들이 좀 유치를 좀 해서 교육 진심에 대한 그런 목표를 차근차근히 지금 진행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대청호 활용을 위한 행보도 눈에 띄는데요.
네네.
하지만 이 문제는 좀 제약도 많고 또 환경 문제와도 상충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먹는 물도 깨끗이 유지를 해야겠지만은 또 대청호 주변에 살고 있는 대청동 주민들의 생존권 또 생활 불편 해소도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가 최근에 대청호를 끼고 있는 기초단체 5개를 좀 포함해가지고 저희들이 협의체를 만들어서 주민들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식당을 현재 30평까지밖에 못했는데요. 45평으로 늘리는 그런 소기의 성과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또 다른 저희들 요구사항인 민박을 좀 허용해달라고 했는데 이 부분 아직도 좀 해결이 안 돼서 저희들이 다른 지자체와 함께 해결을 하도록 노력을 해서 앞으로 대청호가 먹는 물 같은 또 좋은 환경을 유지해야 되지만은 또 지역 주민들이 또 안정적으로 또 지속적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생활 공간으로서의 대청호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조화롭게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박희조 구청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송대 솔브리지 국제경영대학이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유럽 경영대학협의회 아시아 콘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인공지능과 국제화, 지속가능성을 주제로 열린 이번 회의에는 유럽과 아시아 18개국의 경영대학장 등 100여 명이 참석해 AI와 인류의 지속가능한 미래에 관해 토론했습니다. 유럽 경영대학협의회는 1972년 설립된 국제 비영리 고등교육기관 네트워크로 우송대는 협의회가 수여하는 경영교육인증 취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지난해 대전 중구청장 재선거 때 불법으로 자금을 건네받은 혐의로 기소된 이동한 대전과학산업진흥원장에 대해 항소심에서도 벌금 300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당시 무소속으로 출마한 이 원장은 캠프 관계자에게 정치자금을 무상으로 빌려 이자에 해당하는 금융이익을 기부받은 혐의로 1심에서 벌금 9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 원장은 최후 변론에서 정치자금법에 무지했다며 선처를 바란다고 밝혔으며 항소심 선고는 다음 달 16일 내려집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사립수목원인 태안 천리포 수목원 역사를 담은 기록 자료를 국가유산으로 등록하려던 절차가 보류됐습니다. 국가유산청에 따르면 문화유산위원회 산하 근현대 문화유산 분과는 지난 3월 등록을 예고한 수목원 관련 기록물의 국가등록문화유산 등록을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국가유산청은 설립자 민병갈이 작성한 토지 매입증서, 식물 채집 번식 관리일지 등의 국가유산 등록을 추진했지만 검토 과정에서 수량이 제대로 확인되지 않은 점이 지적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등록을 위해서는 등록 예고와 심의 절차를 다시 거쳐야 하며 국가유산청은 앞으로 재조사 과정을 거쳐 등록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충남도와 보령시 웅천 AI 캠퍼스가 투자 협약을 맺고 오는 2029년까지 2조 원을 투입해 보령 웅천 산업단지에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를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10만 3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어지는 보령 AI 데이터 센터는 고밀도 AI 학습과 추론을 최적화할 수 있는 고성능 하드웨어를 갖추고 전력 효율을 높이기 위해 연료전지 발전과 태양광 등 친환경 에너지원이 도입됩니다. 특히 AI 새싹기업 연구개발센터도 구축해 청년 창업과 스타트업 육성을 지원하고 신규 고용 150명도 지역에서 우선 채용합니다. 4년 전 주민 반발로 멈췄던 대전 열병합 발전 증설 논의가 다시 추진되면서 논란이 나오고 있습니다. 발전 용량이 4배 늘면서 온실가스 배출량도 지금보다 10배가량 늘어날 수 있기 때문인데 환경단체와 주민들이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혜현 기자입니다.
대전 지역 4만 5천여 세대에 난방과 전기를 공급하는 대전 열병합 발전. 지난 2021년 일부 연료로 사용하던 벙커 CU 대신 전체적으로 LNG 시설로 바꾸고 발전 용량도 4배가량 늘리겠다는 계획을 정부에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환경오염을 우려한 주민들의 반발로 심의가 멈췄습니다. 그러다 지난 2월 기후에너지환경부 산하 전기위원회가 이 증설 계획을 승인하면서 다음 심의 절차를 밟게 됐습니다. 전기사업법에 따른 요건을 충족했다며 기후부에서 환경영향 검토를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발전소 측이 기후부에 제출한 증설 이후 예상되는 온실가스 배출량은 이산화탄소 기준 연간 약 180만 톤. 기존보다 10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에 환경단체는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시대 모든 분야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과감히 줄여야 하는 상황에서 기존보다 10배나 배출량이 증가하는 증설 사업을 어떻게 정당화할 수 있는가?
대기오염에 직접 노출되는 발전소 인근 주민들도 우려가 큽니다. 건강 등 증설 여부에 직접적 영향을 받는 만큼 주민 의견을 투명하게 반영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악취며 이런 공해물질을 고스란히 받고 있어서 안 그래도 너무나 이제 힘들어하고 있는 와중인데 반대 의견을 했던 유성구 주민은 아예 싹 빠져 있거든요.
발전소 측은 180만 톤은 설비를 최대로 가동했을 때의 수치고 LNG 발전은 온실가스 배출량이 석탄의 절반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 기후부는 발전소 측이 제출한 환경영향평가서 등의 사실관계를 확인한 후 절차에 따라 검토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혜현입니다.
오는 30일 대전 엑스포다리 일원에서 열리는 대규모 불꽃 축제를 앞두고 대전시가 안전대책 마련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안전관리위원회를 열어 프로야구 한화이글스 창단 40주년과 한국시리즈 준우승을 기념해 열리는 축제에 대규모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하고 안전인력 구성과 밀집 인파 관리 등 안전 확보 방안과 대응을 심의했습니다. 시는 축제 당일에는 종합상황실을 운영하는 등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축구장 27개 넓이를 태우고 60시간 만에 꺼진 천안 이랜드 물류센터 화재와 관련해 화재 원인 규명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천안 동남경찰서는 모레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등과 함께 화재 현장에 대한 첫 합동감식에 나서 발화 지점과 원인 규명을 위한 증거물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또 건물 내부 CCTV 본체 7대를 확보해 영상을 분석 중이며 화재 당시 건물에 있던 직원 등 3명에 대한 조사도 시작했습니다. 천안시도 일대 단전과 주민 피해 등에 대한 지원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대전 대덕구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발생해 피해 확산을 막기 위해 다음 달 15일까지 반경 5km 내 산림을 대상으로 합동 정밀 예찰이 실시됩니다. 한국임업진흥원은 생활권과 인접한 지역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발생해 조경수와 공원수, 아파트 단지 등으로 확산 위험이 높은 만큼 드론을 활용한 항공 예찰과 함께 대전 5개 자치구, 한밭수목원 등과 협력해 지상 예찰도 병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예찰을 통해 추가 감염목 여부 확인과 확산 차단을 위한 방제 전략 수립, 피해지 관리 방안까지 단계적으로 추진됩니다.